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등장!
가자. 울려라 골짜기야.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조심해.
춤추거라. 벚꽃 눈보라.
헉! 저기 안녕. 저기 안녕.
쳇! 끌어라. 산의 피.
실례할게. 야.
저기 안녕.
쳇!
발포! 바위 원석이다. 온 세상을 따뜻하게.
춤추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석.
울려라 골짜기야.
피할 수 있겠어?
조심해. 가자.
실례할게.
끌어라. 산의 피.
이건 우산타.
벚꽃 눈보라.
반짝이는 순간. 날
장미 축포.
가시장미의 특별 제작. 저기 안녕.
핫! 가자. 야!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
이건 우산탄. 헛! 정면. 큰일이다.
울려라 골짜기야.
발포! 바위 원석이다.
조심해.
정면 기습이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흩날려라. 도망칠 수 없어.
이건 우산탄.
가자. 쳇! 쳇! 끌어라. 산의 피.
실례할게.
엽! 허!
조심해.
훗! 계속 공격해! 바로 그거야. 짜잔!
울려라 골짜기야.
흩날려라. 벚꽃 눈보라. 징벌의 빛.
이따가 조금
이게 하늘의 이치다.
우리 집에 놀러와. 먼지가 되어라. 떨어져라.
자,
지금이 정멸의 시간. 고용 간파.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미경불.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무념 단절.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병립천년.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와.
먼지가 되어라. 떨어져라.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경천도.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고용 간파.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병립천.
커져라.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전율하라. 떨어져라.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미경불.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곳이 바로 지혜의.
먼지가 되어라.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도망칠 수 없다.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전율하라. 떨어져라.
지금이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